안녕하세요. 전 데니예요. 서비스 코디네이터로 캘리포니아 써니타운 지역 센터에서 일하고 있죠. 오늘은 HCBS 최종 규정 제십 번 의무 조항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바로 접근권. 이 규정에 따르면 집의 내부는 거주하는 모든 이가 쉽게 접근할 수 있어야 해요. 그럼 써니오크스로 돌아가서 한 퀴즈 프로그램과 차게 식은 아침 식사, 그리고 이십사 시간 설비팀이 어떻게 로렌조의 고충을 덜어주는지 보죠.
얘들아, 버스 삼십 분 후면 출발이야.
와, 우리가 이 프로그램 녹화를 맨 앞줄에서 보게 되다니.
위기 속에 수레바퀴!
위기 속에 수레바퀴! 가져갈게.
덱스터, 잭팟 터지면 뭐 할 거예요?
사무라이 랜터맨 액션 피규어 살 거야. 피규어 가격은 사백 달러.
좋은 아침. 누구 커피 내린 사람?
가자, 얘들아. 아침 먹으면서 계획을 짜보자고.
잠깐 기다려. 금방 따라갈게. 아. <laughs>
음.
나왔어, 얘들아. 이제 얘기해볼까?
서둘러요, 로렌조. 버스가 곧 올 거라고요.
로렌조, 천천히 먹어. 체하겠다.
음, 시간이 없어서요.
너 아까 보니까 아침 식사 준비하는 걸 좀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.
괜찮아요. 별로 신경 안 써요.
그래? 제안하고 싶은 건 없어? 신경 써본다면?
굳이 대답하자면
신경 안 쓴 거 맞아?
사실은 가끔 신경이 쓰이기는 했거든요.
아, 그랬구나. 이거 나 줄래?
네, 그럼요.
빨리 나와요. 버스가 왔어요.
안녕, 데니. 노바예요.
방청 사은품으로 가정용 게임 버전까지 받다니. 위기 속에
위기 속에 수레바퀴!
바로 할까요?
우선 씻고 저녁 만들자. 게임 한 다음 바로 밥 먹게.
난 조금 이따 갈게. 미리 저녁 준비를 시작해야 해서. 아, 흠, 됐다. 어, 벌써 게임 다 끝난 거야?
뭐? 아니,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?
삼 라운드에나 쓸 거라 넣어둔 거야. 불의 수레바퀴.
왔어? 녹화는 어땠니? 펫 플레이백은 실물도 잘생겼어?
네, 배스킨 로빈스보단 못하지만.
그리고 로렌조, 주방 개조한 건 마음에 드니?
개조를 했어요? 게임 하려고 서두르다 보니 눈치를 못 챘나 봐요.
그럼 지금 볼까?
너 가고 지역센터에 연락했더니 데니가 컨트리 오크스와 연결해줬어. 거기도 주방 작업을 해서 남는 자재가 있었더라고. 그래서 작업한 팀에 연락했더니 오늘 바로 와준 거야.
저를 위해서 해준 거예요? 고마워요, 노바.
별 말씀을. 그럼 우리도 이제 게임하러 가볼까?
먼저 가세요. 저도 금방 갈게요. 자기야, 어, 녹화도 아주 재밌었는데 더 멋진 일이 생겼다. 노바가 오늘 주방을 리모델링했어. 조리대 높이도 낮아졌어. 써니 오크스에 입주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.
써니오크스 시설은 좋았지만 노바는 로렌조의 불편함도 덜어주고 싶었어요. 저한테 곧바로 연락해서 몇 가지 제한 사항을 얘기하더라고요. 접근권은 선택이 아닌 필수랍니다. 이런 게 하루 만에 해결되냐고요? 사실 이건 만화잖아요. 하지만 현실에서도 집안 모든 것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야 하는 건 여러분의 당연한 권리죠. 혹시 문제가 있다면 여러분과 서비스 제공자 그리고 지역 센터 간의 협력을 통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하면 여러분의 집이니까 모든 걸 할 수 있어야 해요. 잊지 마세요. 여러분의 지원팀은 늘 사람 중심의 마음가짐으로 일한답니다. 그 중심에 있는 사람은 당신이에요.